덥다 덥다. 아우, 더워라. 무더위로 고생 많으시죠, 여러분. 아, 올여름 비도 많이 오고 습하고 찝찝하고 또 와우, 찜통더위잖아요. 이럴 때 좀 체온을 시원하게 좀 내려줄 수 있는, 예, 그런 음식 없을까요? 하루 종일 이 얼음만 먹고 이 큰일 났는데 이거. 아우 더워. 어, 이게 뭐야? 야, 싱싱한 광어에, 우와, 전복에 낙지에, 아, 시원하다. 여름하면 또 물회 아니겠습니까? 예, 물회 한 그릇 해야죠. 사장님,
예, 어떤 메뉴 준비해 드릴까요?
시원한 물회 한 그릇 주십시오.
예, 저희 가게는 대표 메뉴 육회물회가 있습니다.
육회물회. 와, 이 마블링 보소, 마블링 보소. 예. 그 육회물회라면은 또 육회 신선도가 정말 중요하거든요.
네.
예, 아, 이 냉동이 아니네요.
어, 네, 저희는 백 퍼센트 서울 마장동에서 가져온 신선한 국내산 생고기 쓰고 있습니다.
마장동에서 공수해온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요.
어, 저희가 타 지역에서 다 공수해가지고 테스트를 다 거쳐봤는데 마장동에서 가져온 소고기가 가장 신선도가 가장 높고 육향이 많이 올라왔습니다.
사장님, 물회에서 가장 중요한, 예, 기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포인트가 바로 육수거든요.
네.
예, 이 육수는 어떤 육수입니까?
제가 자극적인 거를 싫어하기 때문에 초장, 빙초산 이런 것들을 다 일절 다 빼버리고 그 다음에 그 신선한 국내산 생과일들이랑 저희가 성게알까지 딱 넣어서 뭐 바다의 풍미까지 딱 느낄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Extra, extra. I said extra, extra, y'all. I wanna know right
육회물회는 처음입니다.
네네.
예, 이 메뉴 개발 뭐 또 계기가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저희 육수가 맛있으면 어, 그 어떤 게 올라가더라도 저는 다 잘 어울릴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네.
그래서 육회를 찾, 찾게 됐습니다.
이거 맛있게 먹는 방법이 있을 것 같아요.
어, 네네.
네.
이게 생고기다 보니까 밑에 살얼음 육수랑 바로 섞으면 고기가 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육회만 절반 정도 찝어서 드셔보시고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섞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아, 이렇게 귀한 음식 만드셔서 고생하셨고요.
네. 네.
잘 먹겠습니다, 사장님. 신선하고 고기 누린내 전혀 없습니다. 예. 예. 보시. 오, 야. 이게 새콤달콤한 맛은 있지만요, 자극적이지 않는 새콤함과 달콤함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사장님께서도 말씀하셨지만은 예, 예순다섯 시간이 저온 숙성을 거쳐서 예, 만든 육수라서 그 깊이가 남다르네요. 아, 야.
물회 자체가 싱싱하니까 좀 뭐 이빨에 끼는 이런 느낌도 없고 좀 잘 녹는 느낌에 참 맛이 있고요.
이런 능이버섯 같은 경우에 이런 거는 어디 잘 흔하지 않잖아, 넣어주는 데가. 그래서 약간 이 여름철에 그 보양한 느낌.
다른 육수 같은 건 좀 신맛이 많이 나는데 이거는 신맛보다는 달고 담백하고 누구나 물리지 않게 먹을 수 있는 그런 맛이라서 시원하고 좋습니다.
아우, 또 더워, 또 더워. 어, 여기네요. 더위 더위가 장난 아닙니다, 사장님.
네네.
아, 더위 때문에 이 뜨거운 체온을 좀 쫙 가라앉힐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있다고 해서 제가 찾아왔거든요. 어떤 음식이 있습니까?
어, 어, 저희 가게 여름 메뉴로는 초계국수 그리고 열무국수가 있습니다.
혹시 두 개 다 먹을 수 있나요?
다 드실 수 있겠습니까?
아이고, 걱정하지 마십시오. 걱정 없어서 못 먹습니다. 초계국수, 열무국수.
I got bills. I gotta pay.
So I'm gonna work, work, work every day. I got mouths.
본의 아니게 사장님, 아, 제가 직접 확인해야 하는 버릇이 있거든요. 예. 어, 이거 닭백숙 아닙니까?
닭백숙은 아니고요.
네.
이게 저희가 이제 닭이랑 그다음에 닭발이 들어갑니다. 육수 베이스로. 근데 저희가 차갑게 육수를 만들다 보니까 차갑게 하면 이 상태로 바로 육수를 만들어 버리면 기름이 위에 많이 응고가 돼요. 그래서 일 차적으로 기름이랑 불순물을 먼저 빼기 위해서 한번 삶고 그 다음에 육수 베이스로 들어가는 거예요.
Hey, yeah, I like this right here. Makes me feel free. It's got that, uh, you know, that Mister World Wide. <laughs> Let's escape. Free to do what I want and have a good time.
이 사장만의 또 뭐 음식 철학이 있다면 한 말씀 해주시겠습니까?
어, 정직한 음식을 고객한테 내드리자라는 철학으로 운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우리 가족이 먹는다 생각하고 하나부터 열까지 깨끗하게 손질해 정성스럽게 만드시네요.
예. 네.
예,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뭐 사장님, 어, 제가 오늘 시원하게 한번 체온 쭉 바닥까지 한번 내려보겠습니다.
네.
예, 배가 고팠어요.
네.
예. 어우, 초계국수를 먹을 수 있다는 거 시원하게 영양이 그냥 듬뿍 그냥 닭 한 마리가 이거 풍덩 빠져 있는 것 같습니다. 아, 초계국수. 이 아삭아삭 소리 들리시나요, 여러분? 이 열무김치가 사장님 어머님께서 직접 만든 열무김치인데, 아우, 어머님 손맛이 정말 훌륭합니다, 어머님. 와, 어머니 최고예요. 올여름 찜통 같은 더위 때문에 여러분들 많이 지치시고 힘드시죠? 예, 그럴 때 시원한 음식 찾으시지 않습니까? 예, 그럴 땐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소개해드렸던 이 초계국수와 <laughs> 열무국수 많이 많이 드시고 무더위 극복하세요.
I don't wanna write this love song. I, I'm fighting this urge, but you make me say, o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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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oh.